오늘도 어제 말씀에 이어서 나아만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나아만은 나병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가 처음에는 노아여서 요단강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였으나 그가 겸손히 요단강에 들어갔다 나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살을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냥 기적적으로 그의 나병이 나은 것도 있지만 그가 바로 하나님을 믿고 변화되게 된 것이죠. 그의 나병이 고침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의 그러한 모든 죄와 그러한 하나님을 향하여서 배역하였던 그러한 마음이 고침을 받아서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진 것입니다. 단순히 기적을 경험하였다라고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죠. 성도는 정말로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러한 나아만과 함께 또 다른 한 사람을 대비하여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게하시입니다. 먼저 우리 15절 말씀을 보면 나아만의 그러한 이 나병의 고침을 받고 나서 나아만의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왜 그가 돌아왔습니까? 그가 이 고침을 받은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그의 나병이 나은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고침을 받은 것입니다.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내가 이제, 내가 이제, 내가 이제, 내가 이제 이스라엘에는 온 천하에 하나님이 없는 줄 아나이다. 이전까지 그는 그 다른 신을 섬기는, 이방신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이스라엘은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그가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눈에 있던 그 죄악의 눈꺼풀이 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게 되어졌죠. 그러니까 그의 마음속에 어떻습니까? 감사가 일어납니다. 구원받은 성도에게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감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감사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나아만에게 있었던 것도 바로 이 감사입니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그가 이렇게 고침을 받고 보니까 모든 것이 다 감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엘리사에게 자신이 가져왔던 그러한 모든 것들을 다 전하고 싶은 것이죠. 그러나 엘리사는 어떻습니까? 그것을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 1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나아만이 이야기했을 때 엘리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왜 엘리사라고 하여서 물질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앞에 말씀에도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 시기는 흉년이 있는 시기죠. 여러 가지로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의 주변에 있었던 그 선지자의 제자들도 어렵지 않습니까? 같이 국을 끓여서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요. 보리떡 가지고 정말로 보리떡 20개 가지고 100명의 사람들이 먹어야지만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이 나아만의 그러한 예물을 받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섬기는 여호와 앞에서 살아가기 때문이죠. 성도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우리 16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고 입히신다. 이 나아만의 이러한 예물을 받는 것이 오히려 다른 그러한 시험이나 올무에 빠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엘리사는 결코 이것을 받지 않죠. 이렇게 많은 것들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 나아만이 어떻습니까? 그 마음속에 감사함이 있어요. 그래서 이 엘리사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그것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가져다가 이제부터는 그 번제물과 다른 희생을 여호와의 다른 신에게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만 드리겠다는 겁니다. 그 흙을 깔고 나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흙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이 은혜를 알게 되니까 이제는 하나님 앞에 살겠다라는 게 바로 이 나아만의 고백이죠. 우리 여기에도 보면 어떻습니까? 17절 말씀에도 이제부터는, 우리 앞에도 우리 15절 말씀에 보도 이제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나 이제는, 이전에는 내가 어떻게 살았던 사람인지 모르겠으나 그러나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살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나아만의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러한 결단과 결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성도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주를 위하여 거룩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전에는 죄 가운데 살아갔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어떻습니까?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전에는 무엇을 다른 것을 찾아가며 살아가는 사람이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어떻습니까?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며 주를 위하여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아만 가운데 있었던 변화입니다. 이방인인 나아만 가운데도 있었어요. 우리가 이 오늘 보고 있는 이 5장 말씀 보게 되면 나아만의 변화가 나오게 되어지죠. 이 구약시대만 봐도 어떻습니까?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면 갈렙과 같은 사람들, 또한 라합과 같은 사람들, 또한 모압 여인 룻과 같은 사람들, 여리고의 그러한 기생이었던 그 라합, 또한 이방의 잡족이었던 갈렙. 그러나 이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위하여서 믿음으로 살아갔습니다. 오늘 나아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어지죠. 그의 마음속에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결심이 있습니다. 우리 18절 말씀해 보게 되면 그가 엘리사에게 한 가지 그 용서를 구해요. 그게 무엇이냐면 그가 림몬 아람에 돌아가서 있게 되면 아람왕을 섬겨서 림몬의 신당에 그 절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어떻습니까? 그가 림몬에게 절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의 마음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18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림몬의 산당에서 몸을 굽힐 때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미리 이 엘리사에게 이 용서를 구하죠. 그러나 엘리사가 그렇게 행하라라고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19절 말씀을 보면 그가 무엇이라고 해야 합니까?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그가 그것을 마음껏 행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평안히 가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더 이상 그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겠죠. 우리에게 지혜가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살아가십시오. 그 하나님 안에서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려고 하게 되면 이 세상의 죄악을 행하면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결심하고 결단하며 주 앞에서 살아가고자 하죠. 우리 19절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만약 이 나아만이 하나님 앞에서 평안을 살려가게 되면 분명히 이후에는 이 우상숭배의 그러한 것으로부터 돌아섰을 것입니다. 그의 마음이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는 그에게 너는 평안히 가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엘리사와 대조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게하시입니다. 이 게하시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 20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 옆에서 가장 가까이 있었던 사람이 바로 게하시죠. 그런데도 불구하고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옆에 있었다고 해서 그 은혜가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스스로에게 얘기합니다. 우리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 스스로 이르되, 엘리사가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이르되, 그가 우리 20절 우리 뒤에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말하는 것이 참 우리에게 경고가 되어지죠. 그가 스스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그는 어떻습니까? 이 엘리사의 그러한 결정이 잘못되어졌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예물이 있게 되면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저런 것도 할 수 있는데 왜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어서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느냐. 엘리사가 잘못 결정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건 어떻습니까? 우리 뒤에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그런데 그건 어떻습니까? 사실 하나님을 쫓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건 어떻습니까? 내가 그를 쫓아가서 누구를 쫓습니까? 하나님을 쫓는 것이 아니라 나아만을 쫓습니다. 사실은 나아만을 쫓는 것이 아니라 그 물질을 뒤쫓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21절 말씀에 보면 행동이 나옵니다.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물질 쫓아가면 안 돼요. 이 게하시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바로 그것 아닙니까? 하나님 옆에 있었다라고 하지만 이 물질을 쫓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우리가 많이 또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인간인지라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쫓지 못하고 이 세상 물질을 쫓아서 살아갈 때가 있어요. 오늘 게하시의 그 어리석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22절 말씀 보면 그거 어떻게 합니까? 이 나아만 뒤를 쫓아가서 나아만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나아만이 이야기하죠. 너가 평안이냐? 게하시가 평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엘리사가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예요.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며 말씀하시기를. 근데 엘리사는 뭐 두 명의 사람이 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결코 게하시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물질 의지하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게하시는 어떻습니까? 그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왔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이 보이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필요합니다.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 물질이 필요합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게하시가 하나님을 쫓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온전히 하나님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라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나아만이 이러한 게하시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두 전대에다가 두 달란트를 줍니다. 그 게하시는 은 한 달란트만을 원하였는데 두 달란트를 줘요. 한 달란트가 35kg이니까 엄청나게 무거운 양입니다. 게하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기뻤을지 모릅니다. 그 두 달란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떳떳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24절 말씀해 보게 되면 언덕에 이르러서는 엘리사가 머물고 있는 이 갈멜산 언덕 그곳에 가지 않았겠습니까? 그곳에 도착했을 때 어떻습니까? 엘리사에게 이것을 가져왔습니다라고 말을 못합니다. 그냥 그것을 두 사람에게 받아서 집에 감추어 두죠. 흡사 이것은 누구와 같습니까? 우리 여리고에서 아간의 모습과 같죠. 흡사 이 모습은 무슨 모습입니까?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을 쫓지 않게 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지 않게 되면 누구나 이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경고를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런데 게하시에게 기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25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에 엘리사가 몰랐을까요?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하시에게 질문하죠. 게하시야, 내가 어디서 오느냐? 내가 어디서 오느냐? 이때에 게하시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회개하고 돌아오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우리가 죄악의 길로 걸어간다고 하게 된다면 그 자리에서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속에 성령을 통하여서 오늘도 탄식하심으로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게하시를 보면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마음이 딱딱하다는 것이죠. 그런 엘리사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런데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무엇이라고 합니까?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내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엘리사가 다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이 다 알게 해주시다는 것이죠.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질문합니다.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냐. 게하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지금은 바로 은이 필요하고 옷이 필요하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이 필요할 때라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근데 엘리사는 어떻습니까? 지금이 어찌 그러한 때냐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를 위하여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나 지금 그가 주를 위하여 살아가지 못하게 되죠.
얼마나 안타까운 것입니까? 우리도 그렇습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지 않게 되면 우리도 날마다 이렇지 않습니까? 주님, 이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필요합니다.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죠. 지금 이 상황은 당연히 필요한 때입니다. 흉년의 기간이고 이 선지자의 제자들은 어렵고 북 한 그릇 그 큰 들통에다 놓고 그 사람들이 나눠 먹어야만 되고 그 떡 20개로 100명이 먹어야지만 되는 상황이 바로 이 상황입니다. 그러나 같은 상황 가운데서 엘리사는 지금 그런 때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 사람들입니까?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 은혜로 살아가십시오. 지금 오늘 이것이 필요하며 이것이 필요하며 물론 우리가 그것이 필요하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먼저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복음의 능력 아닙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아닙니까? 그 사랑 아닙니까? 오 주님, 우리로 하여금 당신 앞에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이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이것이 필요하고 저것이 필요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에게 금도 필요하고 은도 필요하고 사람도 필요하고 하나님 아버지 또 포도도 필요하고 양도 필요하고 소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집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 아버지 상황적으로 이 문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의 그러한 것들이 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주님, 성도에게 먼저 필요한 것은 그러나 은혜인 줄 믿사오니 주님, 당신의 성도로 하여금 먼저 당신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그 밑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그늘 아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당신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주님, 당신의 성도들의 그 부족함을 아시오니 당신께서 하나님 아버지 들에 백합하고 이신 주님께서 오늘도 채우시고 충만케 하시는 그 은혜도 당신이 베풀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 오늘도 당신이 주셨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우리 귀한 광야의샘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같이